<laughs> 아니 뭐 지랄이야. 와, 모예스 오열이다. 야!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미친 소녀수. 2526 시즌 최악의 경기. 자, 라멘스, 마즈라위, 더리흐트, 부페, 지르크지. 뭐지 이거? 이 함정카드 뭐야? 잠깐만, 이 번호대로 가면은 지금 쿠냐가 빠진 것 같은데? 말라시아가 여기 있네? 달로 여기 있고. 아니 명제인데? 명제 세일룬이 아니 잠깐만. 아니 세슈코. 아니 잠깐만 얘들아, 자꾸 자꾸 가스라이팅 하지마. 나도 헷갈리잖아. 근데 오늘 에버튼이거든요? 얘네가 그렇게 꽁으로 먹고 가는 팀은 아니더라고. 나도 아 오늘 꽁승이네 생각했는데 에버턴 정도면은 솔직히 좀 간당간당해요. 그리고 오늘 이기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게 저희 지금 경기 굉장히 늦게 해서 한 경기가 밀려있단 말이죠. 근데 리버풀 여기 있어. 이번 시즌 진짜 몰라. 이번 시즌 진짜 몰라요. 첼시가 2위? 아스톤빌라 4위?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로. 아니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이거? 3전차 이상으로 이기면 4위 챔스권. 지금 모예스가 이겨본 적이 없다고 맨유 상대로. 제가 오히려 지구 상대팀이 잘했을 때 그 임팩트로 키 플레이어들을 기억하는데 딱히 기억에 남는 선수 없습니다. 옆에 맨유 이기면 나랑 사귀는 거다. 누구 맘대로 이 새끼야. 이길 것 같은 경기인데. 싫어, 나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야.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이거 <clears throat> 메이킹을 은베모랑 아마드가 해줘야 돼. 원래 쿠냐랑 은베모가 굉장히 만들어가는 게 많았는데 쿠냐가 지금 부상 약간 의심으로 조금 쉬게 한다고 하네요. 차라리 지금 대진 좀 약할 때 쉬게 하는 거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크로스 조심! 야! Oh shit. 뭐야, 왜 우리 왜 약간 경기력만 보면은 지금 좀 발리고 있는데? 나만 그렇게 느끼냐? 어우, 뭐야? 예? 은디 아예. 은디 아예 이거 슈팅이 안 되네. 뭐야? 은베모 미쳤는데. 은베모 돌파, 은베모 돌파, 은베모 돌파, 은베모 돌파. 어? 와! 와, 와, 미쳤다. 와, 잠깐만. 와. 뭐야, 부패? 부패 각성 뭡니까? <laughs> 아니, 뭐 지랄이야. <laughs> 아니, 자체 퇴장 뭐예요? 아니, 근데 같은 팀끼리 나 이렇게 싸우는 거 처음 봐, 경기장에서. 와, 모예스 오열이다. 모예스 결국 우리를 꺾을 수 없는 것인가?
롤로 치면 상대팀끼리 남 탓하고 싸우다 한 명 탈주한 거잖아.
그 롤로 치면 그게 맞죠. 근데 그걸 못 이기고 있다는 거. 아, 원래 이 시간 경기면은 좀 졸릴만 조금만 루즈해도 졸릴만 하거든. 좀 한국 시간대에선. 야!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씨발 수비 뭐하냐.
여푸야 오늘도 행복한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10대 11이라고 등신들아. 10대 11로 맞췄는데 우리가 지는 게 맞냐고. 우리도 그냥 한 명 나가자 이럴 거면. 우리 내가 봤을 때 함정 카드가 있나 보다. 제발. 아, 아마드 드리블 너무 좋은데? 아!
좋았는데 진짜 드리블을 개 좋았는데 진짜 정면이어가지고. 아으, 병신 새끼! 상대팀 수비수 아닙니까? 아니 이거 11대 12 맞았네. 지르크지는 선발로 나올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니까 진짜. 톱에 뭔가 메인이 없어. 세슈코도 뭐 톱으로 가장 쓰기 무난한 선수인 거지 뭐 그렇게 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호일런 죄송한데 안 받습니다. 아니요, 돌아가세요. 안 받아요. 어? 아니 오늘 중거리 야무진데 문제가 뭐냐면 픽포드가 더 야무져. 미치겠다 진짜. 아, 이게 전반 끝이라고? 오히려 약간 팀의 분위기를 조지는 사람이 나가면 나머지 팀들이 단합한다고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예, 물을 흐리는 애가 나간 거예요. 우리도 나가야 됩니다. 그 물을 흐리는 13번 도르구씨 나가세요.
하나 둘 셋 야! 전방지축 호일룬의 어리둥절 가르나초 개막장 맨유
아니 어디까지 나가야 돼? 다 나갔는데 얘네. 어디까지 나가야 되냐고. 책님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설마 이거 지나요? 결코 가볍지만은 않을 것이다? 아 예? 아 어디까지 진짜 나를 열받게 하려고 이 새벽에 진짜. 일단 동점은 만들어야지! 얘들아 가자! 아유 진짜 막 뭐 벽에다가 공을 차고 있어 진짜. 아우 씨. 그냥 머리 그냥 아우 씨. 꿀밤 마려면 진짜 가가지고 정신 차려고 그냥 딱방 한 대씩 그냥 아우 진짜 씨. 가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 뭐야 안 찍었어? 야 판독 가자 판독 가자 판독 가자 잠깐만. 뭐 어쨌건 10대 11이니까 후반 가면은 경기가 이제 체력도 체력이고 이게 인원이 한 명 적으면은 다른 선수들이 더 이제 끌어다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후반 가면 그래도 역전각은 나오겠거니 했는데 이제 슬슬 불안한데 진짜 똥줄 타네. 야 골 좀 넣어봐라. 아우 씨, 새벽에 이게 뭐 하는 거냐 내가. 야 12월 내내 일해야 돼. 근데 진짜 열받는 거 뭔지 알아요? 12월 경기 단 한 개 빼고 싸그리 5시야 5시. 아니 여러분 <laughs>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아 또 이런 거에 또 신나가지고 그냥 어? 싸그리가 새그리로 나온 거 어떡해. 마운트야 해줘야 돼. 마운트야 운트야. 아 씨. 부패형 진짜 왜 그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로. 어! 지르크지 미친놈 아니야 진짜. 세슈코 그립습니다. 꽃이 지고 나서야 봄인 걸 알았습니다. 최고의 양반이시여, 우리의 최고의 원톱이시여, 돌아오십시오. 쿠냐 너무 잘했던 선수입니다. 우리의 에이스였는데 우리가 너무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아 예? 아니 픽포드는 뭐에 날라다니는데? 아 진짜 골대 위. 아 진짜 미치겠네 오늘 진짜 골대가 밉다 나도 진짜로 오늘.
아, 진짜 골대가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원래 키퍼들이 이 정도였나? 왜 이렇게 잘하지? 아, 나 픽포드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오늘의 에이스인데 진짜로? 이번 시즌 최악의 경기라고 저는 볼 수 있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행복회로 많이 돌리면서 되게 오늘 호들갑도 많이 떨고 시작했는데 이거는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아니 거짓말. 거짓말하지 마. 아, 미친 소녀수. 아니 저거는 내가 차도 진짜 아우 진짜. 아, 무승부라도 개쓰레기들아. 10대 11 10에 말이 되냐 쓰레기 새끼들아. 아우 진짜 씨. 2526 시즌 최악의 경기. 아니 동점에서 에버튼한테 홈에서 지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상대가 페널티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초반부터 퇴장당했어요. 초반부터. 근데 이거 맞아요? 이따구로 하는 거? 아니 한 10분쯤에 퇴장당했는데 이거 경기가 이게 맞습니까? 진짜 정 떨어지는 경기다 진짜. 할 말이 없다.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얘들아 진짜. 진짜 성나간다. 뭐야 아모림 들박하겠습니다. 예? 아 뭐 내 감독도 아닌데 아모림 봐라. 장난 아니야 진짜로. 아니 진짜 뭐 도르간테 약점 잡혔냐? 아니 지르크즈는 왜 계속 안 뺀 거야? 뭐 70분까지 뭐 하는 거야? 어? 아니 오늘 한 자릿수로 올라갈 수 있었던 걸 그대로 영혼의 파트너냐? 왜 이렇게 붙어있냐 맨날. 아니 진짜 아니 어떻게 돌고 돌아 또 영혼의 파트너야.
지질보다 여푸님 영상 풍선 7개 감사합니다.
이 뭐야 여기는 또. 이게 맞나? 내가 이것 때문에 새벽에 지금 알람 맞춰가지고 일어나서 이 본 게 맞아? 하... 머리가 아프다 경기 진짜.